지난해 사월 경찰이 원하는 부서로 옮겨달라며 협박성 인사청탁을 한 혐의로 익산시청 공무원과 지역 언론인에 대한 압수수색을 벌였었죠. 경찰은 이들을 강요미수 혐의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또 경찰은 협박성 인사청탁을 하게 된 배경을 놓고 수사를 이어갔고 익산시장을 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지난해 사월 전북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가 익산시청의 한 복지부서와 지역 언론인의 차량과 사무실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익산시의 상반기 전보 인사를 앞두고 계장급 공무원과 언론인이 원하는 부서로 보내달라며 인사권자를 압박한 정황이 드러났기 때문.
통화하지 않으니까 이제 문자 메시지로 여러 차례 시장님은 답변하지 않아요.
경찰은 수사를 마무리하고 해당 공무원과 언론인을 지난달 삼십일일 검찰에 넘겼습니다. 실제로 인사가 이루어지지 않아 강요 미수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경찰은 정헌율 익산시장도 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경찰은 공무원과 언론인이 협박성 인사청탁을 하게 된 배경을 놓고 수사를 이어가던 중 지난해 칠월 익산시청 교통행정과와 홍보 담당관실을 추가로 압수수색했습니다. 또 지난해 팔월 이십삼일과 구월 오일 두 차례에 걸쳐 정 시장을 소환 조사했고 해당 공무원과 대질조사도 이뤄졌습니다. 당시 소환조사 때 정 시장은 제기된 의혹은 사실 무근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정 시장이 지난 이천십팔 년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교통관련 부서 직원에게 선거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불법 주정차 고지서를 발송하지 말라고 지시한 혐의가 있다고 봤습니다. 제칠 회 지방선거에서 정 시장은 민주평화당 소속으로 민주당 김영배 후보를 근소하게 따돌리고 재선에 성공했었습니다. 공직선거법 공소시효는 선거일로부터 육 개월이지만 공무원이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선거법을 위반하면 시효는 십 년까지 적용할 수 있습니다. 협박성 인사청탁 사건으로 검찰에 넘겨진 공무원과 언론인, 또 수사 과정에서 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넘겨진 익산시장. 검찰의 최종 판단을 지켜봐야겠지만 기소가 이루어지면 법적 다툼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케이씨엔 추정호입니다.